159 보자. 짠! 이것도 겁나 쉽다. 쌤이 거기 옆에 159번 별해라고 돼 있는 거 있잖아.
별해?
별해. 별도의 풀이.
별에는 밤 윤동주의.
별에는 밤은 해가 그 해가 아니다.
아, 아,
아, 원이라고 볼 수 없는 괴상한 아이가 나왔어. 자, 오늘 먼저 그리고 시작을 할게요.
와,
<laughs> 원이야? 심지어 합동이어야 되는데.
아, 진짜 나 못하겠어요.
왜? 원을 못하겠어?
아, 진짜 감이 안 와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자, 너만의 문제는 아니야. 걱정하지 마.
그 선생님 영상 있잖아요. 몇 자꾸 보다가 다시 돌아오고 보다가 다시 돌아오고 계속 이해될 때까지 봤단 말이에요.
이야, 멋쟁이.
결국 되긴 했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선생님, 저희 숫자 적었었어요?
어?
숫자.
숫자? <gasps>
아니 봤거든요. 끝까지 봤는데 숫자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돌려서 그 또 봤거든요.
숫자 까먹고 안 했어.
다 까먹고 안 했던 것 같아요.
미안하다. 숫자를 안 썼다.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계속 제가 그래서 증명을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이제 댓글을 몇 개 달았거든요.
아, 진짜?
예.
좋아. 이따가 볼게. 159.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이야. 자, B가 5,3이래요. 근데 잘 봐. 뭐라고 써있냐면 문제를 봐. A, B, A, P, B. A가 있고 P가 어느 곳에 있어. 선생님 벌써 원을 그려놓으면 어떡해요? 아, 원이겠지.
그러니까요. 합동이는 원이에요?
어?
합동이 원이에요?
자, 문제를 잘 볼게요. A, P, B가 45도를 만족시키는 점 P가 있대.
이게
자, A, P, B가 여기가 45도래.
어,
그런데 서로 다른 두 점, 아, 세 점.
45도가 너무 50, 55도 같아.
A하고 B, 그냥 봐, 시야. A, P, B가 45도인 이 삼각형이 요렇게 있대. 그럼 친구야, 이게 무슨 각이야?
원주각.
원주각이잖아. 원주각이 45도면 중심각은 90도가 되겠네.
90도.
그러면 자, 이 세 개를 지나는 원은 반드시 있다, 그지? 삼각형에 외접하는 원은 반드시 있잖아. 그 외접하는 원의 중심을, 자, 이게 절대로 90도가 될 것 같은 직선이 아닌데, 그지?
아, 서로 중심을 지나요?
어.
네? 왜요?
아이, 자. 어차피 잘 못 그리는 거 그냥 하자. 자, A야, B야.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5도래잖아.
그러면 원의 중심을 딱 잡으면 그 원의 중심에서는 90도가 될 수밖에 없잖니.
네.
맞지?
네.
그렇죠.
그럼 여기가 90도인데 이게 이쪽 방향으로 45도일 수도 있지만 이 반대쪽 방향으로 45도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요.
그럼
그러니까 P가 뭔지는
P가 뭔지 안 나와 있는 거야.
아, 그래.
그러면 이 P가 지나는 애를 A, B, P에 지나는 원을 그릴 수 있겠고 이걸 P1, 얘를 P2라고 하면 자, 이쪽 방향 왼쪽으로 가는 거 P2, 오른쪽으로 가는 거 P1이라고 하면 그 각각의 궤적이 다르겠지. 현 AB에 대해서 각각 원을 그릴 수 있을 텐데 그 원이 원의 중심을 여기를 C1이라고 하고 이쪽을 C2라고 한다면 잡아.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떤 관계에 있어?
같아요.
길이가 같으면서 C겠고 얘가 90도지. 이 반대쪽도 마찬가지 아니야?
네.
이 반대쪽에도 여기 바깥에도 원이 있다고 생각하면 여기도 이 길이 이 길이가 같으면서 여기 수직이고 이 길이 이 길이 같지.
아,
무슨 삼각형이 돼버려? 무슨 사각형이 돼버려?
정사각형.
정사각형이 돼버린단 말이야. C1, A, C2, B라는 애가 정사각형이 된다고. 됐어?
P2가 엄청 많은 거 아니야? 아니, P가
그렇지. P라는 애가 엄청 많겠지.
어,
오케이? 그럼 봐라.
뭘 구해야 돼요?
뭘 구해야 되니?
OC K는
얘가 구하라는 애가 뭐냐면 선분 OC의 길이를 K라고 했을 때 K의 최소값을 구하라는데 C가 두 개 나오는 거야.
그럼 C가 두 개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 두 개 중에 누가 원점에 가깝겠니?
5가 어디예요?
아, 그럼 저희가 P를 구하는 게 아닌 거예요?
이건 껌이야. P를 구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그냥 처음부터 그냥 딱 정사각형만 그리면 되는 거예요?
그냥 정사각형 그리면 그냥 답이 나와요.
아.
예?
원을 굳이 구할 필요가 없어. 우리는 뭐만 구하면 되냐면 이 C1과 이 C2의 좌표만 구해주면 되는 거야.
AB 좌표 알려줬어요.
A, B를 줬어. 그럼 그냥 바로 보이지 않을까? A가 뭐라 그랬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고 B가 뭐라 그랬냐면 5, 3이라고 했어. 그럼 이거 좌표 구하는 건 껌이지 않아? 자, 여기 중점이 누구일까?
2, 마이너스 4.
2, 마이너스 3이야. 봐라, 얘의 기울기가 몇이야? 자, 기울기 몰라도 되잖아.
2요.
봐라, 여기 요렇게 생각해봐.
2요, 2.
여기 몇이 증가했어?
3,
1, 아니 3.
3 증가하고 여기 몇 증가했어?
6.
6 증가했잖아. 그럼 이거 마찬가지 아닌가? 여기? 얘랑 얘랑 합동이잖아. 얘 그럼 6이겠고 얘 3일 거 아니야.
야, 합동이에요?
마찬가지로 얘, 그럼 얘 6이고 얘 3일 거 아니야. 이 친구하고 이 친구 합동이지. 왜일까? 봐라.
정사각형이잖아요.
이니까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들 다 같지.
어,
그 다음에 이 각을 동그라미 하면 X각 하면 이 동그라미를 다 같지.
어.
요거 XF1이야.
아싸군.
아싸 합동이지 다. 됐어? 따라서 그냥 좌표 나오지 않나? 여기 뭐야? C1은
0, 마이너스 아니다.
뭐라고? 2에서 6을 빼주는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아, 마이너스 4,
0이 되겠고, 그지? 3만큼 올라갔으니까 얘는 6이 더해지면 8, 3이 또 빼졌으니까 마이너스 2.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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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4.
끝이야. 되지?
네.
어렵지 않다, 그지? 얘가 근데 사실은 변해라고 하는 게 이 풀이로 풀라는 풀이는 아니기는 해. 원의 개념이 들어간 게 원주각이 45도면 중심각이 90도다 라고 해서 저 정사각형 맨 처음에 구해줄 때 말고는 없잖아. 응? 워낙에는 이걸 어떻게 풀으라는 게, 그러니까 워낙에라기보다 평범한 풀이야. 평범한 풀이는 뭐냐면
뭐요?
C라는 애를 그냥 실제로 구해버리는 거야. 어떻게? 일단 M을, 그렇지.
기울기 이거 막 해가지고
M을 구할 수는 있을 거고 지난 점 알고 있고. 이거 기울기가 2인가요? 네. 이거 기울기가 2니까 그렇지.
직선 C1, C2를 구하는 거네요.
여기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겠고. 맞지?
직접 대입해서 뭐, 씨.
어우야, 쉬시지, 그지? 그러면 각각 A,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하나 나왔겠고 C1이 됐든 C2가 됐든 바로 이 요 대각선 위에 있는 선분이 될 테니까. 또 하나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나오잖아. 그럼 그 길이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그 두 개를 연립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알겠지? 자, X축, Y축의 평행한 선분, 기울기 나와 있고 점 나와 있으면 다 그걸로 푼다 그랬어.
아, 저 바람개비 모양으로 안 하고 다른 게 푼다고 거예요.
기억하지? 방금 했잖아.
저거를 원주각이라는 생각을 어떻게 한 거야?
네, 그게 이제 뭐 굳이 그려야 돼요?
내 말이.
아니, 맞아. 풀어보면. 근데 원주각이라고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거야?
원주각이 아니면 원의 중심이라고 하는데 각을 줬는데 그걸 원주각이라고 어떻게 생각을 안 해, 임마. 삼각형 ABP를 지나는 원을 생각하라는데. 문제 자체에 그렇게 줬잖아. ABP를 지나는 원의 중심을 C라고 했으면
아, 그러네. 이거 어떻게 알았어?
어,
와, 천재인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왜, 왜 생각을 안
자, 알았어, 알았어. 160번 가볼게요.
이게 사다리인가 지금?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160번.
좀 양아치.
아, 애플 펜슬 고장나서 좀 사과야.
음,
두 달째 못 고치고 있어요.
야, 주원이가 오니까 일단 시끄럽긴 해도 뭔가 살아있는 것 같긴 하다.
아, 조용했어요.
대답을 하네, 애들이.
저 사과네.
엄청.
저의 치약 아직 안 해요.
163부터는 오늘 안 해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163 이후에 푼 사람이 지금 예은이하고 또 안,
저요.
163까지는
여기 와서, 너 여기 와서 풀었잖아, 이 시작.
저 그거 다 풀었어요.
잘했어, 그래도.
자기 복습하느라 별
163 이후.
163이 안 풀었는데.
2도 저 한 장에 별 4개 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복습하느라 지금 시간 다 써서 진짜 못 풀겠어요.
아, 잘했어.
스위스 솔직히 뭐 손을 못 대겠어요 이거.
그게 정상이야. 163 이후로 푼 사람이 지금 도현이 하나야. 질문은 어떻게 하겠니?
사실상 다질문이라고 보면 되는 게 지금 이런 문제는 진짜 그냥 뭐 하는 문제인지 모르겠거든요, 진짜로.
다 왼쪽으로 가면
이게 풀이가 길 정도면 정리해서 썼는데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이게 생각으로 풀면 막 계산도 막 쓸 거 아니에요.
정리해서 썼는데 그 정도야. 이거 그럼요. 자이스토리에 있는 풀이로 보면 한 페이지가 분명히 넘어가지.
이게 미친 거라니까. 이거 어떻게 풀라고.
미친 거지. 근데 그것도 조금 더 간단하게 해줄 수는 있더라고. 좀 이따 다시 한번 볼게요. 자, 160번 뿅.
뭐야?
좌표 평면 위에 A가 있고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이래요. 에이, 내가 이걸 잘 그릴 수 있을까?
너가 찾아봐.
짠.
아, 선생님 여기 오류 있어요.
에이. 어디?
163번에 마지막에 5루트 7이 아니라 5루트 2라고 예은이가 알려줬어요.
진짜? 고맙다. 167에?
아, 163.
163까지 갔어?
아니 그냥 갑자기 얘가 알려줬어요.
5루트 2라고? 아, 5루트 2지.
오른쪽이지.
마지막 기회.
그러니까. 야, 좀 봐. 써있네. 잘했어. 자, 160 볼게요.
네.
점이 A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자, 책으로 내는 거는 취소해야겠다.
아, 요 정도는 괜찮아요. 해설지인데.
알았어, 고마워. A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이고 B하고 C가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B, C는 어딘지 아직 몰라요. 근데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몇이래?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1이래요. 마이너스 1,1 요점의 무게중심이 있대요.
자, 삼각형 ABC를 지나는 원의 중심은 원점이래요. 오, 좋아요. 그럼 B하고 C가 있고 원점인 원을 이미 그렸어. 그러면 반지름이 몇이야? 아이고, 반지름이 몇이야?
1
뭐라고?
25.
루트 26.
루트 26. 아유, 진짜. 루트 26이야.
많이 졸린가 보.
졸려요. 얘가 마이너스 1,1이야. 그리고 갑자기 뜬금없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오래. 이런.
네, 그냥
해볼게요. 자, 얘가 무게중심이래.
2대1.
근데 오, 좋아요. 여기를 B가 있으면 이 B는 어디쯤에 있어야 돼?
몰라요.
몰라요?
B.
간.
아, 이렇게 가는 거였어요? 아, 미친.
뭐 대충
아,
대충 어디쯤 놓을까?
진짜 바본가 봐.
에이,
3스텝에서 푸는 법이 없는데.
내가 시리즈 처음에 하도
모르겠다.
내가 없었어.
짠. 얘가 B고 여기가 C야.
와, 미친놈.
거의 아니야. 그러지 말고. 무게중심이라고 했으니까 뭐를 어떻게 해주고 싶은 느낌이야?
3
2대1인 점을 하나.
그렇지. 얘를 이렇게 슝 연결해서 거기가 2대 1이겠고, 또 하나.
2대1.
봐라. 얘가 지금 무슨 점이어야 돼?
중점.
중점.
중점이 되면 원이 있는데 중점을 보는 순간 무슨 생각을 해야 돼?
아, 이거 내리는 거.
그렇지. 현에 내린 수선의 발이 현을 수직 2등분 한다는 거. 요거 생각해야지. 요거 생각했으면 이제 거의 다 왔어.
뭐가 한 거예요?
어? 뭘 구하라는 거예요? 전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자.
넓이.
그러면
뭐가 된 거야? <laughs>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친구야. 얘를 구해낼 수 있을 거 아니야.
1분 만이네.
오, 어떻게 하면 돼? 봐봐.
어떻게 했어요?
얘를 굳이 외심 내심 쓰지 말고, 친구야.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여기 몇만큼 증가했어?
4
4,
4 증가했으면 여기 몇만큼 증가하면 돼?
2.
2만큼 증가하면 여기 x좌표가 몇이야?
1
그냥 아,
1이겠지. 마찬가지야. 여기 몇만큼 증가했어?
2
2만큼 증가했는데 얘는 몇만큼 증가하면 돼?
1.
1만큼 증가하면 되니까 얘가 몇이야? 2겠지. 요렇게 하면, 그지? 숫자가 막 더럽고 막 루트 있고 이러면 할 수 없어도 내분 외분 써야 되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정수비로 나와 있는 애들은 2대 1이 됐으니까 얘의 닮은 비가 2분의 1인 코딱지만한 애를 줄여주면 되는 거잖아.
물론 이건 KK라고 해서 비율이다라고 표현해주면 게 좀 더 정확하겠지만, 되지?
네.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나왔으면 누가 나와요? 누가?
BC의 직방.
봐라. 누구 길이까지 구해지냐면 BC 길이까지 구해지지. 왜지? 여기 아까 반지름이 몇이랬어?
루트 26.
루트 26이랬잖아. 게다가 봐봐, 얘의 기울기가 몇이야?
2.
2야. 그럼 얘의 기울기는 뭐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직선 BC가 구해질 거 아니니.
와.
와, 미친.
BC 방정식이 뭐가 될까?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 플러스 2가 될 테니까 이거 정리해주면 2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2에서 아니지, 2를 곱했으니까 4가 되겠지. 자, 넘어갔더니 x 플러스 2y 마이너스 5는 0이겠네. 뭘 구할 수 있어? 내가 이걸 구해주는 이유가 뭐야?
그게요.
응? 뭘 구하려고? 넓이 구해주기 위해서 뭐만 구해주면 돼? 얘가 지금 뭐라고? 무게중심이라며.
와.
무게중심인 거니까 무게중심에서 방금 전에 BC의 길이도 이제 구할 수 있겠네.
그쵸.
BC의 길이 어떻게 구할 거야?
저기 1,2까지 거리가 루트 5니까
그러게요.
그치. 1,2까지가 여기가 루트 5니까 루트 5고 얘가 루트 26이니까 여기는 루트 21일 거 아니야.
저의 길이는 루트 22.
맞아? 그럼 이제 나는 삼각형 OBC가 아니라 GBC를 머리에다 놓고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줄 수 있다면 그거 3배가 ABC잖아.
와, 이거는 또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아, 진짜.
저렇게 하는 거였어?
다르게 할 수도 있겠지, 물론.
도형은 진짜 수만 가지 방법이 있는데.
와, 아니 쌤, 제가 B를 A, B로 두고 C를 C, D로 둬가지고 4개를 다 구했어요.
와.
어우야, 그러지 마.
아, 그거 약간 넷플인데?
그러지 마. 그럼 이제 뭐가 나와?
와,
G에서 직선 BC까지의 거리가 나오니까 그냥 뿅이지 뭐.
쌤 이건 아니죠. 아, 이거 너무 너무 쉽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야지.
아니.
아, 저거 도지사님 몇 개를 그린 거예요, 저거?
머리를 쓰자, 머리를. 물론 좀 많이 그리긴 했는데 근데 저렇게 그릴 수밖에 없잖아. 다른 풀이가. 그지?
어려우니까.
계산을 줄이고 머리를 쓰자. 아, 반대다. 머리를 쓰고 계산을 줄이자. <laughs>
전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자, 그럼 마저 계산해 볼까요? 자, 점 G에서 여기까지 거리, 얘를 H라고 한다면, 얘를 H라고 한다면, 자, G에서 H까지 거리, GH 길이는 G가 뭐였어? 마이너스 1,1이니까 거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바로 GH가 되겠지.
얘는 루트 5분의 절대값에 마이너스 1 플러스 2니까 1에다가 몇이야?
마이너스 플러스 2 마이너스 1, 아, 4요. 총 4요.
좋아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5니까 총 4에서 루트 5분의 4인 거야. 따라서 삼각형 ABC의 넓이란 것은 3배의 삼각형 GBC가 되겠고, 그지?
5분의 4루트
자, 3 곱하기 삼각형 GBC는 2분의 1에다가 아까 BC 길이가 몇이라고?
5분
이렇게
2 루트 21. 자, 그 다음에 높이가 뭐라고?
5분의 4.
루트 5분의 4가 되니까, 아우, 계산이 왜 이래? 뿅, 뿅. 그래서 얘가 지금 루트 5분의 121을 주면 105잖아.
5분의
그래서 루트 105란 건 준 거야. 계산이 좀 더러운 걸 이미 알아서.
5분의 12 루트 105요?
5분의 12 루트 105가 되겠다.
아유, 그 더러운 건
그래서 두 개 더하면 17. 오케이?
별의별 말이 또.
자, 됐고 161번 가보자.
좀 쉬어야 돼요.
아니야.
한 시간이라도 하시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참
아니라고. 아니야. 162번까지 하고 쉴 거야.
아,
161번 볼게요.
162번까지 하신다고요?
근데 나 1등이면.
너무.
그래, 쉬어라, 쉬어. 아유, 참. 어쩜 두 개 하고 쉬니?